네, 오늘이 12월 27일이죠. 네, 23년의 마지막 수요일입니다. 이제 새로운 한 해가 시작이 되는데 우리는 새로운 한 해가 시작이 되면 새로운 것들을 계획합니다. 내가 올해는 꼭 해야지, 이거는 꼭 하고 말 거야. 여러분들 내년에 새로운 일들을 계획하셨습니까? 계획하셨습니까? 네, 계획 안 하셨죠? 네. 그래서 왜 우리는 새로운 것들을 계획하지 않을까? 새 한 해가 시작되는데 왜 새로운 것들을 계획하지 않는지 몇 가지를 좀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하나는 지금의 내 삶에 만족하기 때문에 새로운 것들을 계획하지 않을 수도 있죠. 충분히 지금도 내 삶에 만족하고 있고 또 내가 새롭게 시작한 일들은 아직 다 이루어지지 않았고 계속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것들을 계획하지 않을 수도 있죠. 또 하나는 지금 내 현재가 내 일을 계획하고 준비할 여유조차 없을 정도로 지금의 내 현실에 너무나도 분주하고 너무나도 바쁘기 때문에 내 일을 준비하지 않는 거죠. 또 하나는 어차피 계획해봤자 작심삼일로 끝날 것을 알기 때문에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랬고 여러 해 동안 뭔가를 계획했지만 작심삼일로 끝나는 내 모습을 내가 알기 때문에 어차피 내년 계획해봤자 또 작심삼일로 끝날 것 뻔한데 뭘 계획하냐, 그럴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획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십니까? 지금의 삶에 만족해서입니까? 아니면 지금 너무 바쁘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어차피 작심삼일로 끝날 걸 내가 알고 있기 때문인가요? 지금의 삶에 만족해서거나 아니면 지금 너무 바빠서 내일을 계획하고 생각할 여유조차 없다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그런데 어차피 나는 작심삼일로 끝날 거 아니, 어차피 나의 내일은 어차피 내가 계획한 대로 다 이루지 않을 거고 이루지 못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계획하지 않는다면 참 안타까운 일이죠. 내 살아온 방식을 알고 생활 패턴을 알고 내 의지와 내 성격을 알다 보니 어차피 나는 새로운 거 시작하고 계획해봤자 나는 못해. 작년도 재작년도 잠깐 하고 말았어. 어차피 내년도 그럴 거야 라는 생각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참 안타까운 삶이 되는 거죠. 우리가 무언가를 계획하고 달려왔는데 원치 않는 결론을 여러 해 접혔기 때문에 계획하지 않는 겁니다. 아무런 유익도 얻지 못하고 허무하게 끝나다 보니 이제는 계획조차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나와 또는 우리의 가정이, 교회가 이러한 현실에 직면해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에게 버림을 받았죠. 그런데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요셉 덕분에 야곱의 가족이 애굽으로 다 이주를 했죠. 70명으로 시작했던 이스라엘은 훗날 장정만 60만 명이 넘는 엄청난 민족으로 부흥 성장하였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에게 위협을 느꼈던 바로 왕은 이스라엘을 종으로 삼고 그들을 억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모세를 부르셨고 출애굽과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시는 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세우신 계획입니다. 무려 40년의 시간을 광야에서 보내야 됐죠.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인도해 왔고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 요단을 너는 건너지 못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모세 입장에서는 얼마나 허무합니까? 가나안 땅만을 바라보면서 이 불평불만 많은 백성을 이끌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게 무슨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입니까? 31장 2절에 보면 이제 내 나이 120세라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출입하지 못하겠고 라는 말은 기력이 없고 힘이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34장 7절에 보니까 이제 모세가 죽을 때가 되었는데 이렇게 말하죠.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말합니다. 즉 모세는 아직 건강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기력이 남아있고 아직 시력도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건강 탓에 이제 힘이 없어 기력이 없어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는 게 아니라 충분히 건널 수 있는 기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너는 여기까지야. 네가 할 일은 여기까지야. 그리고 모세를 부르신 것이죠.
이것도 참 억울한 일인데, 힘 빠질 일인데, 가나안 땅에 들어갈 백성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다는 거죠. 31장 16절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조상과 함께 누우려니와 이 백성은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그 땅의 이방 신들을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백성들을 놔두세요. 여기까지 이끌어 왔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천국과 같은 삶을 살 것이라고 생각했을 건데 가나안 땅에 들어간 백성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떻다고 말합니까? 음란히 행하고 이방 신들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그들을 용서하시고 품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재앙과 심판을 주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숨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31장 우리 17절과 18절 같이 보겠습니다. 31장 17절과 18절 시작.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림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는 까닭이 아니냐 할 것이요 또 그들이 돌이켜 다른 신들을 따르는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때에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기리라. 모세는 가나안 땅에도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끌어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여전히 음란히 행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이 이들을 용서하시고 품어주시는 것이냐 환난과 재앙으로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숨기시겠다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고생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왔으면 천국과 같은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얼마나 속이 상하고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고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은 무엇인가 라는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만약 우리의 내일이 이렇다면, 그리고 이렇게 될 것이라는 결론을 생각하고 있다면 무엇을 계획하고 무엇을 시도해 볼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내년을 계획해봤자 어차피 나는 변화되는 거 없을 거야. 나는 똑같을 거야. 아니, 어쩌면 올해 삶보다 더 못한 삶을 살 것이라는 말을 듣고 또는 그런 결론을 가지고 있다면 과연 우리가 내일을 계획한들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거지요. 우리의 자녀들의 삶과 신앙이 이렇게 된다면, 저렇게 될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가 무엇을 그들에게 해줄 수가 있겠습니까? 어차피 투자해도 안 돼.
가르쳐봐야 힘써봐야 다 시간 낭비고 예산 낭비야 라는 말밖에 나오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생각들이 우리로 하여금 내일을 계획하지 못하게 하고 시도조차 하지 않게 만든다는 것이죠. 작심 3일로 끝나도 또 시도해보고 계획하고 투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 우리 성탄 전야 행사 정말 즐겁지 않았습니까? 저만 즐거웠나요? 아, 그래요? 아, 그런 거구나. 그런 거구나. 네. 어떤 분들이 이런저런 말씀 많이 하셨어요. 정말 오랜만에 땀나도록 웃어봤다. 정말 오랜만에 실컷 웃었다. 그리고 그 담임 목사님은 도대체 누구였냐? 지금 다락방 식구들과 모여있는데 의견이 분분합니다. 제발 알려주십시오. 다음 주 주보에 넣을 생각입니다. 그때까지 어떻게 기다립니까? 그런 이야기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모이면 다들 그때 이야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이거의 시작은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세 명의 엄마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우리가 한번 교회가 한번 실컷 좀 웃도록 좀 준비해 보자. 그렇게 시작된 거예요. 우리가 한번 분위기 up 시켜보자. 실컷 웃을 시간 만들어 보자. 좋다. 그런데 저는 자신이 없어요. 근데 꼭 우리여야만 하나요? 꼭 우리가 해야 되나요? 그래도 해보자 라고 팀원을 모집했습니다. 그런데 그 팀원들 안에서도 불안감은 컸습니다. 이거 했다가 괜히 먹는 거 아니냐? 무슨 교회에서 이런 거를 하냐? 그래도 말이라도 해보고 해야 되지 않겠냐? 그런 염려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영상을 가지고 와서 멤버분들에게 자문을 구했습니다. 장로님, 우리가 이걸 해보려고 하는데 해도 괜찮을까요? 아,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격려 응원을 받고 추운 날, 굉장히 또 지난주 추웠잖아요. 이 난방되지 않은 본당에서 찬 공기를 마셔가면서 그렇게 연습을 했습니다. 다들 끝나고 다들 독감에 지금 걸려 계시더라고요. 결과가 불안하고 걱정되긴 했지만 그래도 새로운 시도를 해본 겁니다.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줬고 즐거움을 주었다는 거죠. 교회는 결과가 부정적이고 평가가 부정적이라 할지라도 그래도 새로운 것들을 계획하고 시도해 봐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음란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언약을 어기는 이스라엘의 재앙과 환난을 심판하시겠다고 하셨지만 이를 회복할 방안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들의 이 내일이 심판이고 재앙이고 하나님의 얼굴을 더 이상 대면하지 못하는 환난이지만 하나님은 그것들을 회복할 방안을 주셨는데 31장 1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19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작심 삼일로 끝날 거를 알기에 아무것도 계획하지 않고 시도해봐야 안 된다는 결론으로 그 자리에 안주해 있고, 미래가 음란과 우상으로 그려질 때 하나님은 이 노래를 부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노래는 쉬르라는 히브리어 말인데요. 우리는 노래기 때문에 찬양하는 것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보통 우리가 찬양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 바라크나 할랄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노래라고 할 때 쉬르를 썼습니다. 이 쉬르는 기억하라 또는 기록하라 그리고 가르치라 라는 의미입니다. 쉬르는 기억하라, 기록하라, 가르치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기억하고 기록하고 가르쳐서 증거를 삼으라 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이 모세는 율법의 말씀을 다 책에 썼고 마친 후에 레위 사람들에게 명령하여서 언약궤 곁에 두어서 증거가 되게 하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라고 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의 결론을 사실은 알기 때문이죠. 31장 27절에 보면 내가 너희의 반역함과 목이 곧은 것을 아나니 오늘 내가 살아서 너희와 함께 있어도 너희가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늘 하물며 내가 죽은 후에 일이랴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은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죠. 이제 곧 죽을 운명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론을 알기에 그는 율법을 노래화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한 거죠. 어차피 그렇게 될 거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어차피 나는 죽고 없는데 알아서들 하겠지 라고 하지 않고, 그는 앞으로 펼쳐질 날이 깜깜할지라도 그거 한다고 달라지겠나? 어차피 작심삼일을 할지라도 모세는 힘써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31장 28절에서 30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 지파 모든 장로와 관리들을 내 앞에 모으라. 내가 이 말씀을 그들의 귀에 들려주고 그들에게 하늘과 땅을 증거로 삼으리라. 내가 알거니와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길을 떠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너희의 손으로 하는 일로 그를 경노하게 함으로 너희가 후일에 재앙을 당하리라 하리라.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아멘. 이스라엘에게 증거가 필요했기 때문에 모세는 이 노래를 가르친 겁니다. 그 증거가 필요한 이유가 바로 17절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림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은 까닭이 아니냐 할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증거가 필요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환난과 재앙을 당할 때 우리가 이렇게 타락한 이유가 우리에게 하나님이 안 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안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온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세의 노래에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여전히 너희와 함께 계셨다. 광야에서도 홍해에서도 한 번도 단 하루도 너희를 떠난 적이 없지. 하나님은 함께 계셨다. 함께 계셨다는 것을 증거로 삼기 위해 모세가 이 노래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친 것입니다. 그래서 32장에서 모세의 노래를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삼아 부릅니다. 하늘과 땅은 말이 없지만 결코 변하지 않으며 모든 세대의 사람들이 선과 악을, 그들의 선과 악을 다 목격하고 다 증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른들이 자신들의 답답함과 억울함을 호소할 때 이 사람은 하늘이 알고 땅이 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하늘과 땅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한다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 하나님이 너희와 단 한시도 계시지 않는 것을 이 하늘과 땅이 증명한다 라고 노래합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 하나님은 완전하고 그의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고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다.
세 번째는 여호와는 이스라엘을 그의 백성으로 택하셨다. 너희들을 백성으로 택하셨다. 네 번째는 이스라엘이 살찌고 배부르니 그들은 그들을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업신여겼다. 다섯 번째는 여호와를 배신하고 다른 신을 숭배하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셔서 기근과 전쟁과 역병으로 큰 고통을 당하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을 모세는 그의 노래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것이죠. 그들이 타락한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나와 함께 하시지 않았기 때문이다. 모세의 노래는 하나님은 너희와 항상 함께했다. 하늘과 땅이 그것들을 증거하고 있다 라고 가르치는 것이 바로 이 모세의 노래입니다. 저는 저희 부모님으로부터 참 교육을 많이 지원받지 못했습니다. 학원을 보내주신다든지 학습지를 시켜주셨다든지 아마 초중고를 기억해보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한 세네 달 학원을 다닌 적이 있었는데 교회 제 친구가 공부를 굉장히 잘하는 친구였어요. 지금 정읍에서 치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싸게 해주실 거예요. 네. 그런데 이 친구가 조금 야무지지 못했어요, 중학교 때. 그래서 이 친구의 엄마가 성산아, 내가 학원 보내줄 테니까 우리 아들하고 같이 학원 오가고 해라. 그렇게 학원을 보내주셨어요. 그런데 너무 귀찮아서 그냥 보디가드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결국 불량배들에게 그 친구가 이렇게 두드려 맞고 그런 사건이 벌어지면서 그분의 지원은 중단되었습니다. 네. 학원을 다녀본 건 그거 전부였어요. 그러다 보니 사실 저는 저희 아이들에게 지금도 사실 학습지를 시킨다든지 학원을 보낸다든지 그렇게 하고 있지 않아요. 근데 알아서 글 읽고 알아서 글 쓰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집에서 신앙적인 훈련도 사실 시키지 않습니다. 말씀을 애들에게 따로 가르친다든지 그냥 자기 전에 같이 기도하는 정도. 네. 기도가 좀 길긴 합니다. 1시간 정도. 네. 한 5분 정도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그게 전부예요. 근데 요즘 저희 아이들이 서로 가장 많이 하는 이야기가 천국을 자꾸 이야기해요. 너 그러면 천국 못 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빠 무슨 그런 장난을 쳐. 천국 안 가고 싶어? 너 그러면 천국 못 간다? 그럼 하선이가 아니야, 나 천국 갈 거야. 나 천국 갈 거야. 삼위일체 하나님을 둘이 토론을 해요. 자기 전에. 예수님은 하나님이셔. 아니야, 사람이셔. 하나님은 한 분이셔. 아니, 하나님은 삼위로 계셔. 토론을 해요. 제가 이 아이들을 보면 느끼는 것은, 아, 이 아이들은 진짜 구원의 확신이 있구나.
진짜 천국을 가고 싶어 하는구나. 천국을 진짜 소망하는구나 라는 것을 느낍니다. 영아부와 유치부에서 잘 배운 거지만 저희 아이들은 이미 그 선을 넘었다고 저는 봅니다. 그런데 저희 아이들은 공예배를 다 참석을 합니다. 주일 오전 예배는 영아부 유치부도 드리고 오후 예배 그리고 수요 예배, 특새면 특새도 다 참석을 합니다. 저는 이 구원의 확신이 이 아이들에게 있는 이유는 저는 바로 이 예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예배에서 듣고 보는 것이 이 아이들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었고 천국을 소망하게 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 4, 14, 4, 14 선교 전략이 있는데 바로 4세에서 14세 사이에 예수님을 만나면 그 신앙은 평생 간다라는 통계를 내는 선교 전략인데, 마찬가지로 이 어린 나이에 하나님을 제대로 배우면 그들의 신앙은 죽을 때까지 간다는 것이죠. 저는 저희 아이들의 신앙은 정말 죽을 때까지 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천국에 대한 구원에 대한 확실히 분명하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쉬르 해야 됩니다. 기억하고 또 기록하고 우리는 가르쳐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의 상황에 만족하여도 우리는 쉬르 해야 됩니다. 기억하고 기록하고 가르쳐야 됩니다. 현실이 너무 바빠서 그럴 여유가 없다 할지라도 기억하고 기록하고 가르쳐야 됩니다. 작심 3일이 된다 할지라도 쉬르, 기억하고 기록하고 가르쳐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내일이 재앙과 환난의 날이다 할지라도 기억하고 기록하고 가르쳐야 된다는 것이죠. 왜 우리가 마음 편히 우리의 사역들과 교회를 다음 세대들에게 넘겨주지 못하고 맡기지 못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싫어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우리가 기억하고 기록하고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의 삶을, 인생을, 사역을, 교회를 인수인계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바로 이거라는 거죠. 진짜 우리가 쉬를 했는지, 기억하고 기록하고 바르게 가르쳤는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로운 한 해를 어떻게 준비하고 계십니까? 너무 바빠서 생각하지 않고 계십니까? 아니면 지금의 삶에 충분히 만족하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어차피 작심 3일로 끝날 거 뻔히 알기 때문에 계획하지 않고 시도조차 안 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그럴지라도 새로움에 도전해야 됩니다. 섬기고 봉사하는 일에, 말씀을 쓰고 암송하는 일에, 그럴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쉬르해야 됩니다. 그 말씀을 기억하고 기록하고 가르치는 일에 힘써야 된다는 것이죠. 이 노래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수 있는 새로운 회복의 길이 됩니다. 이 노래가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할 노래가 되는 것이죠. 만족하는 우리의 삶을 더 만족하게 하고, 너무나도 바쁜 일상이지만 그 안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인하여 회복되게 하시고, 아니면 뻔히 내 삶, 내 내일은 내가 잘 알아. 내가 살아와 보니 나는 이런 사람이고 계획해봤자 뻔히 안 되는 사람이야. 그런 생각이 있다 할지라도 이 노래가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새로운 계획 가운데, 새로운 시도 가운데 우리를 인도해내며 안 될 거라고 단정지었던 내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록하고 가르침으로 되지 않을 것 같던 우리의 삶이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 노래가 우리의 내일을 책임집니다. 이 노래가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책임지고 우리의 자녀들을 책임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마감할 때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이 노래를 남겨주기를 바랍니다. 이 노래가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와 우리 다음 세대와 또 우리 청복교회를 이끌어나갈 또 다른 리더들에게 이 노래가 힘이 되어지고 원동력이 되어서 놀라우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내는 기적을 만들어낼 줄 믿습니다. 이 노래를 날마다 삶 가운데 부르시는, 쉬르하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